자, 2차 부등식을 하나 설정을 할 거예요. 2차식을 하나 설정했다고 보세요. 네. 당연히 a는 0이 아니고요. 이왕이면 뭐 양수일 때도 음수일 때도 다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그러면은 12가지가 아니고 24가지가 돼버리니까 양수일 때로만 보겠습니다. 0이 아닌데 0보다 큰 경우만 보겠습니다. 그걸 제가 fx라고 이렇게 설정을 할게요. 걔는 말하자면은 네. 그리고 이제 이걸 가지고 선생님이 이게 0보다 큰 경우, 0 이상인 경우, 0보다 작은 경우, 0 이하인 경우 이렇게 나눠서 풀 건데, 이 식을 다 쓰는 게 귀찮아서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쓸 거예요. Fx가 0보다 큰 경우, fx가 0 이하, 예, 이렇게 이상인 경우 fx로 간단히 통일시켜서 쓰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fx란 이 2차 식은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는 x축과 세 가지의 관계를 갖게 되는데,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 그 다음에 한 점에서 접하는 경우, 그리고 만나지 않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교점 x절편을 각각 알파와 베타로 할게요. 여기는 이제 하나밖에 없으니까 알파라고 하겠습니다. 자, 말하자면은 이런 케이스라면 fx는 이제 이렇게 생긴 거겠죠. 이렇게 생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걸 별말이 없어도 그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세 가지 케이스와 그 다음에 이렇게 질문 형태의 네 가지 케이스, 세 가지 네 가지의 조합으로 해서 12가지 말고는 있을 수가 없죠, 당연히. 네, 모든 경우 지금 다 본 거예요. 아래로 볼록한 것에 대해서. 자, 두 근을 가질 때 0보다 크면은 바깥 범위고요. 큰 큰 작작이죠. 큰 거보다 크거나 작은 거보다 작죠. 0보다 작으면 사이 범위죠. 네, 이렇게. 그리고 등호가 있는 경우는 등호만 추가하시면 됩니다. 뭐 이건 너무 쉽습니다. 그래서 그냥 분필이 아까울 정도인 거죠. <clears throat> 자, 이것뿐만이라면 2차 부등식 단원이 너무 친절한 단원이죠. 네. 여기 때문에 우리 2차 부등식을 공부를 하는 겁니다. 여기에 이제 어떤 게 나오는 거냐면, 이제 여기 있는 식은 어떻게 생겼을 거냐면 이렇게 생겼을 겁니다.
이렇게 생긴 겁니다. 자, 이 식이 네, 이게 0보다 큰 데를 봐보세요. 0보다 큰 데. 0보다 큰 데를 보면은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하나가 안 됩니다. 여기 x가 알파일 때는 0이어서 0보다 크지 않잖아요. 그죠? 여기 답이 이제 어떻게 나오는 거냐면 x가 알파가 아닌 모든 실수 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자, 그리고 0 이상이다라고 하면 0을 포함해주니까 이제 전부 다 되는 거죠. 그래서 모든 실수가 됩니다. 그걸 선생님 그냥 all이라는 느낌으로 A라고 쓸게요. 0보다 작은 것은 당연히 하나도 없죠. 그건 아무것도 안 되니까 none 이라는 의미로 n이라고 쓸게요. 그 다음에 0 이하인 것은 0보다 작은 게 없어 보이긴 한데 0인 게 딱 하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답은 이렇게 됩니다. x는 하나였다. 이거 딱 하나입니다. 저는 이게 굉장히 독특한 녀석이라고 생각해요. 부등식을 풀었는데 답이 방정식처럼 나오잖아요. 그래서 저는 저거하고 여러분이 어떤 걸 세트로 이해했으면 좋겠냐면, 그러니까 x-2의 제곱이 0 이하이다. 여기에 답은 x는 2 이렇게 나오는데 가우스 x는 2이다. 이건 방정식이에요. 오케이? 네. 여기에 답은 x가 2 이상 3 미만 이렇게 나옵니다. 얘는 방정식인데 답이 부등식처럼 나오죠. 이 두 가지를 대비해서 기억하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떠 있는 상황은 당연히 전부 다 0보다 크니까 네, 모든 실수가 답이 됩니다. 0 이상이라고 하면은 뭐 물론 0인 건 없지만 어쨌든 저게 성립하긴 합니다. 항상. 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0보다 작은 것은 당연히 이 케이스에서는 없습니다. 0 이하인 것도 이 케이스에서는 네, 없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방금 전까지 우리는 이걸 다룬 겁니다. 항상 성립하는 경우와 해가 없는 경우 이걸 한 거야. 그 질문 어떻게 했냐면 지금 제가 <clears throat> 네, fx가 이렇게 생겼을 때 여기에 근은 이런 식으로 이제 확인했는데 방금 전까지 질문이 어떻게 생겼었냐면은 이게 답이 이러려면 어떻게 생겨야 되는가 이런 식의 질문을 우리가 계속 많이 주신 거였어요. 그래서 우리의 대답은 이쪽으로 나왔어야 되는 거지. 이쪽 이 상황이 각각 식으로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계속 이걸로 대답을 했던 거야. 이 질문에 답이 항상 성립하려면 답이 이거야 되는 거지. 이 질문에 답이 항상 성립하는 거면 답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그죠? 이 질문에 해가 없다가 되려면은 이렇게 답이 돼야 되는 거고, 이 질문에 해가 없다려면 답이 이렇게 돼야 되는 그런 겁니다. 뭐가 좀 이상하다? 맞나? 맞죠? 네, 맞습니다. 네, 정상입니다. 자, 그래서 그냥 2차 부등식, 너무 편한 2차 부등식, 큰 큰 작작 사이 범위. 그 다음에 2차 절대부등식, 2차 절대부등식의 리버스 버전, 그 다음에 이 독특한 버전, 의 리버스 버전, 이렇게만 기억하시면 돼요.